아이더블유에스아이 티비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도 극성을 부리고 있어서 제가 지금 완전 감기 중이라 목소리가 너무 섹시하죠? <laughs> 코맹맹이 소리입니다. 좀 지켜봐 주시고요. 음, 시청자 여러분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추운 겨울 오늘 강유경의 음? 트롯뉴스 보시면서 오늘 추위를 이겨보시겠습니다. 오늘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나오셨잖아요. 오늘 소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윤세 가수 나오셨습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네.
가수 윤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짝짝짝짝. 인사가 짧다. <laughs> 자, 그 다음은 또 저희 신균님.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께.
네, 안녕하세요. 신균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제가 오늘 세 번째 에, 찾아왔는데요.
네.
아, 앞으로 시간이 허락되면 또 불러주시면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다음은 우리 미모의 아름다운 언니. 조옥정 언니.
네, 반갑습니다.
네.
아이더블유에스아이 시청자 여러분, 저는 다섯 번째죠?
아, 네.
네, 어, 삼복 더위에 왔다가 또 추울 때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음,
그때도 건강 조심하시라고 하셨, 했는데 오늘 또 역시 건강 조심하시고요. 아, 이천십칠 년 마무리가 가까워졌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 대망의 또 이천십팔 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짝짝짝. 역시 조옥정 언니십니다. <laughs> 자, 그 다음 제 옆에 계신 멋진 신사분은 국일간 님이십니다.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건강 꼭 챙기시고요. 특히 감기에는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박수. 오늘은 강유경의 트롯뉴스에 이제 초대 손님이 정말 많으시잖아요. 복 받은 엠씨죠. <laughs> 네, 똑 부러지게. <laughs> 아, 네, 그렇습니다. 또 다들 또 또 제 노래에 또 흥겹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신균님, 사랑 따라갈 거야. 언제쯤 가실 예정이신지.
아, 지금 열심히 가고 있어요. 그리고 사랑을 잘 따라가면 아주 행복의 지수가 높은데 잘못 따라가면 뭔지 아십니까?
음.
폐가망신.
<laughs>
<laughs> 예, 우리 우리 조옥정 가수님하고는 함께 서는 무대가 많아서 척하면 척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아. <laughs> 그러시는구나.
네네 네.
아, 그게 사랑 따라갈 거야가 노래 제목이어서, 아, 사랑은 계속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 따라가다 말 것인지 엄청 또 제가 신경 쓰면서 이렇게 가사를 봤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네.
예. 그럼 우리 사랑을 열심히 따라가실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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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죠. 당연히 가야죠. 네.
네, 행복 찾아서 가셔야죠.
네, 네, 네.
네, 그럼 준비 좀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당신 따라갈 거야. 사랑 따라갈 거야. 나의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 수많은 세월이 흐르고 흐른데도 언제나 내 마음은 당신밖에 없어요. 내 사랑 내 여인아, 나를 믿고 따라와요. 내 사랑 내 여인아, 내 사랑 내 여인아, 나를 믿고 따라와요. 수많은 세월이 흐르고 흐른데도 언제나 내 마음은 당신밖에 없어요. 내 사랑 내 여인아, 나를 믿고 따라와요. 내 사랑 내 여인아, 내 사랑 내 여인아, 나를 믿고 따라와요. 나를 믿고 따라와요.